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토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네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는 어찌하겠느냐? 네 형제와 아버지의 집이라도 너를 속이며 네 뒤에서 크게 외치나니 그들이 네게 좋은 말을 할지라도 너는 믿지 말지니라.
우리 지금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맡기신 말씀을 끝까지 선포했지만 그 마음속에는 우리와 동일하게 수없이 많은 이 갈등들이 있었고, 그리고 회의도 있었고, 좌절도 있었고, 그리고 포기를 생각하는 연약한 예레미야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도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시는 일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실패와 같은 일이 있습니다. 실패가 예정된 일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또한 인간적인 눈으로 좀 봤을 때 실패한 선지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계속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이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로 돌아오지 않고 결국은 바벨론의 포로로서 끌려가게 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으로 이 예레미야를 봤을 때 예레미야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잘 수행한 선지자입니다. 이 예레미야조차도 포로로 끌려갔지만 세상적인 눈으로 봤을 때 이 예레미야의 외침, 예레미야의 선포가 공허한 외침 같았고 아무에게도 들리지 않는 메아리 같았지만 정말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전혀 다른 평가가 내려진다는 겁니다. 이 저와 여러분 또한 이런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과 시선으로 봤을 때 실패했다고 손가락질 받고 또 조롱받고 예수를 믿는데 왜 그렇게 잘 안 풀리냐고 이런 물음을 듣기도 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봤지만 나의 삶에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이 없어 보이고 처음 시작할 때와 그렇게 다르지 않은 위치에 내가 놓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를 바라보시는 이 하나님의 시선이 달라졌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결과에 상관없이 최선을 다해서 했을 때 비록 세상이 볼 때 이것을 실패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나에 대한 이 평가를 수정하시며 꿋꿋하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많은 일들을 나에게 맡겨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정말 내 눈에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 같지 않더라도 나의 시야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만 보실 수 있는 그 시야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레미야 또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서 계속해서 꿋꿋하게 전달해왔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반응은 환영이 아닌, 그리고 회개가 아닌 거부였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이 고향 아나돗에서조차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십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이 같은 고향 사람들에게서조차 환영을 받지 못하는 예레미야였습니다. 아나돗 사람들의 생각에 계속해서 유다의 심판의 말을 하는 이 예레미야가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을 말하고 있는 가짜 선지자와 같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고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거짓 선지자를 판단하는 기준은 선지자가 예언하는 것이 이루어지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이 참인지 거짓 선지자인지를 판단했습니다. 그런 판단 기준에서 봤을 때 같은 고향 사람들에게까지 예레미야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일을 예언하는, 모세의 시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신 일이 없었기 때문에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고향 사람들에게까지 배척받고 이해받지 못한 예레미야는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아픔과 그리고 고난을 토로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자기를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 그리고 그 나무라고 비유합니다. 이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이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보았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예수님은 비유하셨습니다. 이렇듯 지금 예레미야가 처한 상황은 나중에 예수님께서도 처하는 상황이며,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상황이 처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나 홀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할 때 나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까? 나를 가장 사랑하고 지켜주고 감싸주어야 할 나의 가족들에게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받습니다. 나의 배우자에게, 그리고 나의 부모님에게, 혹은 자녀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려고 할 때 어떤 말을 듣게 됩니까? 다 좋은데 너만 믿고 나한테는 얘기하지 말라고. 교회 말만 꺼내도 부모님은 굳은 표정으로 내게 눈치를 주시고 더 이상 교회 이야기는 꺼내지도 말라고 하면서 그런 이야기 꺼낼 거면 다시는 나 찾아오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참 소망임을 깨닫고 예레미야와 같이 계속해서 이 복음을 선포해도 가족 중에 단 한 사람도 회개로 돌아오기는커녕 나의 마음을 계속해서 이 죽이려 드는 모습을 볼 때 나의 마음이 얼마나 낙심되고 실망스럽겠습니까? 그런 마음 가운데 예레미야는 자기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토로합니다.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이 모든 것에 대하여 나의 판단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에 모든 것을 맡기는 모습을 이 예레미야는 보여줍니다.
내 생각에 우리 가족을 당연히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셔야 되고, 내가 기도를 하면 몇 달 안 돼서 가족이 다 같이 교회에 나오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간증도 하는 이런 모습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생각처럼 이 가족의 구원이 순탄하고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도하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벽을 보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 먹혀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취해야 할 행동, 바로 하나님의 공의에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상한 마음들을 이야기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누구도 알아주지 못한 나의 마음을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시니 나를 가장 깊이 이해해 주시고 공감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나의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시고 그리고 안아주시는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이를 믿을 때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나의 마음들을 토로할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지만 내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꺼낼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레미야는 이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왜 악인들이 계속해서 이 형통하게 사는 것처럼 보입니까? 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의 삶이 왜 그렇게 어렵습니까? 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삶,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으면서도 이 땅에서 그렇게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고 물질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조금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합니다. 누구나 다 이와 같은 생각을 하고 저 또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이 악을 허용하시는 이유는 나의 믿음을 이 땅 가운데서 훈련시키기 위함일 수도 있습니다. 평안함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나의 삶이 고통 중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런 믿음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믿음의 분량으로 이 사람을 성장시켜야 하는데, 그때 하나님은 이 악을 사용하셔서 그 믿음을 성숙하게 만드는데 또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악인들의 형통한 모습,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는 모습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내가 저 악인들의 삶을 지켜보고 그들이 심판받는 모습을 내가 보지 못하더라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공의로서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그리고 결과를 이끌어내심을 내 마음속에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악인들이 형통해 보인다 하더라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 하나님과 함께함이 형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형통으로 시작해서 형통으로 끝납니다. 요셉의 삶은 누구, 누가 봐도 형통과는 너무도 거리가 먼 삶입니다. 노예 상인들에게 팔려가서 수백 킬로미터를 몇 달에 걸쳐서 걸어갑니다. 그렇게 노예의 삶을 살게 되고 또 보디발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끌려가고 감옥에서도 몇 년 동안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를 보면 이 모든 순간을 하나님은 형통으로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봐도 형통이 아니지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해 요셉의 상황과 관계없이 형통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지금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우리의 인생에서 형통함은 무엇으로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남은 인생, 재정적 자유를 얻는 것, 내가 바라고 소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 직장에서 승진하고 내 자녀들이 취업도 잘 되고 또 시험에 합격하는 이런 일들이 아니라 나의 삶의 진정한 형통은 바로 우리 주님과 항상 함께함인 줄 믿습니다. 나의 마음속에 계신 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곳이 어디라도 어떤 상황에 내가 있더라도 나의 모든 것이 형통하게 되는 것임을 믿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형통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계속된 굴곡된 인생 속에서 내가 누구에게 나의 삶이 형통하다라고 고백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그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내 마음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 때문입니다. 그 사실 하나로 인해서 나의 마음속에 기쁨이 넘치고 나의 삶이 이전과는 달라진 삶을 살아가고 그 썩어진 구습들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옷을 입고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이 보실 때 바로 형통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쫓는 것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는 것입니까? 그렇게 쫓고 바라보고 했을 때 나의 삶에 이 공허한 마음속에 채워진 적이 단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하지만 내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순간 바로 내 마음속에 모든 것이 채워졌습니다. 내 마음속에 모든 것이 만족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우리가 세상 것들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세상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것을 쫓으며 살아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바라보고 있는 것, 세상이 추구하고 있는 것, 세상이 원하고 있는 것, 그 모든 것이 지금 말씀 가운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았던 그 바알과도 같습니다.
한 손에 바알을 그리고 한 손에 주님을, 절대 이렇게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든 것을 통하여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드려졌다는 것, 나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린다는 의미, 바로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나의 삶의 절반은 세상 가운데, 나의 삶의 절반은 하나님께, 이런 삶을 우리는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릴게, 드릴 수 있게 창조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선택을 해야 하는 그 순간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까? 무엇을 위해서 나의 모든 삶을 내어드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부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지금 하셔야 될 일이 너무나도 많은 이, 이, 이 세대 속에서 한 분 한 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계속해서 부르고 계신 줄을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실 때 정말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이 그 부르심에 응답한 이 예레미야와 같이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나아갈 때 그 길은 꽃길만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은 가치가 있는 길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걸어가셨고 그 주님의 길을 따라가고자 한다면 우리 또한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길을 걸어가실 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부어주시는 그 사랑을 느끼며 정말 세상 가운데 정말 빛과 소금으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구분되어 거룩함으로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인생에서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잘 되지 않더라도 오직 주님과 함께함이 형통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 어떠한 상황도 감내하게 하시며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모두 다 토해냄으로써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